과거에 사업의 성공 비법으로 여겨지던 많은 것들이 이제는 실패의 지름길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비즈니스 세계는 급변하고 있습니다. 기억하십니까? 다이얼을 돌리던 전화기. 타블렛이란 영어 단어가 그저 알약을 뜻하던 시절. 직장생활 이상의 수입을 얻을 수 있는 차원이 다른 비즈니스 세계에 입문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Nerium은 전통적 소득 창출의 대안을 찾는 분을 위한 것이며 그 개념은 매우 간단합니다. 잠시 주위의 친구분들에 대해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에게 영화나 식당, 좋은 책에 대해 얘기하고 잘하는 미용실 정보를 공유했던 적이 있으시죠? 만약 당신의 소개로 친구가 영화를 보거나 식사, 책 구매 또는 머리를 했기 때문에 그 영화관, 식당, 서점 또는 미용사로부터 감사의 선물 또는 현금을 받는다면 어떠시겠습니까? 당신이 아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피부에 대한 관심과 고민이 있습니다. 여기에 쉽고 빠르게 이슈를 확산할 수 있는 소셜미디어, 그리고 초고속 성장을 하고 있는 글로벌 기업의 영향력이 더해지면 Nerium 브랜드 파트너가 되어 성공의 기회를 붙잡을 수 있습니다. 이는 누군가에 대한 나눔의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Nerium의 경이적인 과학 기반의 특허 제품들을 공유함으로써 다른 사람에게 피부에 대한 만족감으로 더욱 행복을 느끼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또한 브랜드 파트너가 되는 기회를 공유함으로써 당신은 다른 사람의 경제적 미래 변화를 도와줍니다. 기본적으로 더 많은 사람을 도울수록 더 많은 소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제품의 공유와 판매를 통해 인센티브 여행과 커미션, 보너스 등을 얻을 수 있습니다. Nerium의 특허 제품들을 최적화된 글로벌 사이트를 통해 판매함으로써 고객층을 두텁게 구축하고 즉각적인 매출 이윤을 획득하십시오. 선택적인 매월 자동 주문 프로그램을 통해 제품을 받는 고객인 우대 고객을 신규 등록하면 주별 보너스가 지급됩니다. 또한 우대 고객은 할인 가격으로 제품을 받게 됩니다. Nerium 보상 시스템의 독특한 점은 지속적인 추가 소득입니다. 이것은 사업의 매우 기본적인 개념임에도 대부분의 기업에서는 실천하지 않고 있습니다. 쉽게 설명하여 자판기 사업과 매우 비슷한 것으로 누군가 자판기에서 구매할 때마다 소유주는 조금씩 수입을 올리게 되죠. 기계를 많이 배치할수록 더 벌 수 있습니다. Nerium에서는 고객을 많이 확보할수록 더 많이 벌 수 있습니다. 물량뿐만 아니라 고객 충성도까지도 증가합니다. 신규 우대 고객의 가입 시 수입이 늘고 이들이 매월 자동 배달 주문을 받을 때마다 계속 더 받게 됩니다.
대부분의 신규 브랜드 파트너는 보너스에 중점을 둡니다. 누구든지 더 많은 커미션을 원하는 것은 당연할 일이죠. 저희는 간단한 시스템을 채택하고 있으며 시니어 디렉터를 향한 로드맵으로 부릅니다. 이 로드맵의 시작은 당신과 당신의 팀이 제품팩을 구입한 후 다른 사람들에게 제품 체험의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시작됩니다. 이 시스템은 더욱 쉽게 성공할 수 있도록 매우 간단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선택사항의 자동 주문 프로그램에 가입한 브랜드 파트너 3명을 당신의 팀에 합류시키면 됩니다. 이렇게 시니어 브랜드 파트너가 되면 100달러의 FSQ 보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당신 팀의 브랜드 파트너 3명을 당신과 같이 시니어 브랜드 파트너가 되도록 지원하고 그들이 시니어 브랜드 파트너로 승급하면 당신은 디렉터로 승급함으로써 아이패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정말 더 멋있어집니다. 당신의 시니어 브랜드 파트너 3명을 디렉터가 되도록 도와주면 리브 베터 보너스를 받을 수 있으며 그 금액은 최고 12,500달러입니다. 그렇습니다. 허위나 거짓의 내용은 없으며 수천 명의 브랜드 파트너들을 통해 입증된 간단한 시스템입니다. 브랜드 파트너 팀의 구축은 커미션을 뛰어넘는 많은 문을 열어줍니다. 브랜드 파트너 팀을 구축하여 훌륭한 소득원을 만드세요. Nerium은 10가지 방식으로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매주 지불됩니다. 커미션 보너스는 글로벌 팀 매출에 대해 무려 5%까지 벌 수 있습니다. 커미션 보너스는 글로벌 팀 매출에 대해 무려 5%까지 벌 수 있습니다. 그 밖에 리브 베터 보너스는 12,500달러에서 150만 달러까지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사업 실적에 따라 모든 경비가 지불되는 호화로운 인센티브 여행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상의 내용에 대해 관심이 생겼다면 시작하십시오. 비즈니스 starter tool이 포함된 starter pack으로 시작합니다. 보다 빠른 속도의 진행을 원한다면 비즈니스를 빨리 진행시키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하는 브론즈, 실버 또는 골드 업그레이드 팩으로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현재보다 미래를 바꿀 수 있는 더 나은 시기는 없습니다. 이 메시지를 당신과 공유한 분을 통해 지금 가입팩을 주문하십시오. 그리고 다가올 성공을 즐기십시오.